삼성 비스포크 삼일삼엘 스탠드형 쓰리도어 김치냉장고는 여러분의 주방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다줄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하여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김치 플러스 기능은 김치의 신선함과 맛을 최적화하여 오랜 시간 동안 맛있는 김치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 또한 넉넉한 수납 공간과 효율적인 온도 조절로 다양한 식재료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요리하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. 지금 바로 삼성 비스포크 김치냉장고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